오늘은 백핸드 횡서비스의 기본적인 리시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우선 백핸드 횡서비스는 이제 공이 맞고 내 몸쪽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회전을 얘기를 하는 건데, 기초적으로 이제 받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백핸드 횡서비스는 이제 공이 내 몸쪽으로 공이 돌기 때문에 포핸드 횡서브의 반대로 포핸드 횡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오른손잡이가 서 있다고 기준을 했을 때 오른손잡이의 포핸드 쪽을 보면서 받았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백핸드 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리시브를 하시면 좋습니다. 저희가 레슨을 하면서 이제 회원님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자, 먼저 백 쪽에서 이제 공이 이렇게 몸쪽으로 이렇게 도는 회전인데 상대방의 백 쪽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러니까 일자로 쓰셔서 저기 오른쪽을 보시고 리시브를 하시는 경우가 좀 있으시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막지 못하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치? 이게 이제 잘 들어가도 이제 뭐 상대방 오른쪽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공격을 하기가 편하고, 회전이 많은 거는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몸을 포핸드 쪽을 바라보시면서 치시는 경우, 그리고 이제 오른발을 많이 넣었을 때가 이제 많이 자세가 틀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상대가 백 자세를 좀 취하시면은 이 백 쪽을 봐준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받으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백 쪽을 바라봐 주시는 느낌으로 이제 상대가 백 준비를 하시면 약간 저기를 본다는 느낌을 주시고, 라켓 각도를 이 상대 백 쪽으로 잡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쪽으로. 그리고 이제 포핸드로 만약에 주고 싶다고 하셔도 지금 이렇게 요 방향으로 받으시는 거는 그러니까 자기 감각이고 기본적인 그 방향 자체는 포핸드를 주실 때도 여기 백 쪽을 보시는 게 좋으세요. 그러니까 회전이 많을 때 내가 이렇게 잘못 죽이면 저쪽으로 나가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기로 보내시더라도 저쪽 보내실 때도 여기를 너무 많이 보시면 안 돼요. 백 쪽을 많이 봐주셔야 돼요. 공이 짧게 와도 마찬가지시거든요. 각도만 잘 잡아주시면 네, 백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몸쪽으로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이제 포핸드 횡 서비스보다 조금 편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는 이제 백핸드 횡 서비스가 이제 오른쪽으로 짧게 왔을 때 리시브 하실 때 보면은 이제 각도를 잘 맞춰 놓으시고 팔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 방향을 이렇게 끝까지 유지를 해주시는 느낌이 아니고 이제 보시면 팔을 옆으로 당겨가지고 저쪽으로 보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 각을 잘 잡아주신 다음에 팔을 옆으로 이렇게 당기셔가지고 이렇게 후 이쪽으로. 그러니까 오른쪽에 이제 볼이 오더라도 이제 각도를 꼭 유지를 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팔을 앞으로 맞춰주기만 해도 상대방 이제 백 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으시거든요. 이렇게 플릭을 하더라도 이 각도를 유지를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후 이쪽으로. 후. 그리고 이제 포핸드 여기 짧은 볼 리시브 하실 때 들어오실 때부터 약간 열고 들어오셔야 되는데 이제 보시면 이게 닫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몸 자체를 아예 저쪽을 보시고, 그러니까 이제 손목을 꺾으려고 그래도 많이 힘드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백 서비스 같은 경우 오른쪽에서 리시브를 할 때는 오른 발끝도 살짝 열고 들어오시는 게 좋고 상대방 몸쪽을 백 쪽을 봐주시면서 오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이게 코스를 넓게 볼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너무 닫아놓고서 오시면은 여기로 보내기가 되게 좀 불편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좀 들어오실 때부터 이 자세를 백 사이드를 보시면서 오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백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아가는데 타이밍을 조금 빨리 잡으시는 게 좋으신데 이렇게 맞고 돌아갔을 때 받으니까 공이 밀려서 미들이나 포핸드 쪽으로 좀 빠지는 경우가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회전 서브로 좀 빠르게 오실 때는 박자를 빠르게 잡으시는 게 중요하세요. 따닥 이렇게 따닥. 근데 이거를 만약에 한 박자를 늦추게 되면 이게 밀려서 미들로 가는 경우가 되게 많으시거든요. 늦췄을 경우, 타이밍을 늦췄을 경우 백 서비스 같은 경우는 약간 박자를, 그러니까 빠른 서비스일 경우는 타이밍 자체를 좀 빠르게 잡아주셔야 돼요. 후, 후, 다시 타이밍을 따닥 내 몸 안에서 후. 왼쪽으로 가면 왼발이 가주시고 해야 돼요. 후. 타이밍이 늦을 경우에 이렇게 미들로 가서 이제 상대가 들고 딱 스매싱 치고 들어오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그러니까 코스도 안 밀리시려면 박자를 좀 빨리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백핸드 횡 서비스를 받는 효율적인 연습 방법은 리시브는 그냥 일단 진짜 많이 받아보시고 감각을 느끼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백핸드 횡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몸 밖으로 빠지는 회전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만약에 이렇게 백 준비를 하신다면은 자세 자체를 약간 이렇게 열어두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상대방이 백서브를 준비하는데 오른발을 많이 넣고 이렇게 서 계시다가 여기 전환이 많이 늦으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대가 이렇게 준비를 하면 이제 오른쪽에 올 수 있고 왼쪽에 올 수 있지만 살짝 이렇게 열어놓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열어놔도 쇼트 같은 경우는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쪽이 많이 어려워들 하시니까 약간 열어놓고 있다가 들어가실 때 생각보다 좀 많이 꺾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립이 너무 안으로 돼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많이 바깥으로 못 하시더라고요. 그 그립을 잘 잡으신 다음에 서비스가 오면 이제 상대가 백 서비스를 준비를 하면 살짝 이렇게 몸을 열어놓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안전하게. 지금은 이제 회전만 들어오는 서브기 때문에, 횡회전만 들어오는 서브기 때문에 제가 세워서 받았는데, 뭐 이제 커트가 섞여 온다든지 하면 뭐 짧게도 놓을 수 있고 뭐 플릭이나 날리는 거 이렇게 다양하게 기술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오늘은 이제 기본적인 횡회전 서비스에 대한 게 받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서 받으시거나 아니면 세워서 날려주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되세요. 뭐 회전 서비스라도 짧게 놓는 거 이런 건 자기 감각이기 때문에 연습하셔도 상관없으신데 처음부터 그렇게 하시기에는 어려우시니까 먼저 각도 맞추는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이렇게 잘 열고 들어가서 툭. 화적으로 칠 때도 이거를 너무 옆으로 당기시면 안 돼요. 앞으로 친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이제 커트가 없고 이렇게 회전이 왔을 경우에는 손목을 많이 쓰시면 되게 불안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잡고 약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툭 이렇게. 근데 이거를 만약에 손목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하시면 되게 불안하시거든요. 막상 시합 때 하시기가. 그러니까 너클이 완전 너클이거나 회전이 왔을 때는 라켓을 잡은 상태에서 밀어준다는 느낌. 공을 이렇게 툭 이렇게 밀어준다는 느낌. 툭 이렇게. 백사이드도 마찬가지죠. 툭, 툭 이렇게. 이렇게 손목을 많이 흔들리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빼롱이와 오늘은 백핸드 횡서비스의 리시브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았는데요.
요롱입니다. 이제 횡 서비스에 이어서 이제 백핸드 서비스에 대한 회전을 이해하는 기본적인 방법을 설명을 했고요. 저희가 이제 반회전 반커트나 이제 백 서비스가 빠르게 왔을 때, 백 서비스가 짧게 왔을 때 이런 세부적인 게임하실 때 많이 나오시는 그런 서브 리시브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다시 자세하게 영상으로 다룰 계획이고요. 오늘은 그 백핸드 그 회전의 대처를 기본적인 것만 설명을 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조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회전에 대한 이해를 잘 하셔야지 이 리시브가 좀 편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연습도 많이 하셔야 돼요. 서브랑 리시브는 연습만이 살 길이에요.
네, 연습 많이 해주세요.
안녕!
안녕.